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예찬입니다. 먼저 저희 안전 단원 배우기로 했죠. 첫 번째 시간으로 간략하게 코로나 19이것에 예방 안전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캐릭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누군가가 떠오르는데 누구라고 밝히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하나 볼 거예요. 보신 분도 있겠지만 어떤 내용이냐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비하기 위해 우리 국민들이 어떤 행동수칙을 지켜야 하는지 알려주는 동영상입니다. 잘 보고 어떤 동영상인지 보도록 합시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국민 행동수칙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하게 자주 손을 씻어주세요. 또는 재채기를 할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 씻지 않은 손으로 눈과 코, 입을 만지지 마세요. 의료기관 방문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사람 많은 곳에 방문은 자제해 주세요. 특히 발열, 호흡기 증상자와의 접촉을 피해 주세요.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 만성 질환자 등 고위험군 행동 수칙. 사람 많은 곳에 방문을 자제하시고, 의료기관 방문 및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세요. 유증상자, 행동수칙, 출근, 종교를 하지 않는 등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3~4일 경과를 관찰하며 휴식을 취하세요. 38도 이상의 고열이 지속되거나, 기침, 목아픔 등 호흡기 증상이 심해질 경우, 1339, 지역번호 120 콜센터 및 보건소에 문의하신 후 선별진료소로 방문해주세요. 의료기관에 방문할 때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자차를 이용해주시고 진료실, 의료진에게 해외여행력과 호흡기 증상자와의 접촉 여부를 알려주세요. 국내 코로나19 유행 지역에서는 외출 및 타지역 방문을 자제해주세요. 경리자는 의료인, 방역당국의 지시를 철저히 따라주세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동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 동영상을 끄면 밑에 문제가 있을 거예요. 문제를 풀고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